안녕하세요. 먹튀 검증 채널 토배기 TV입니다. 오늘도 먹튀 업체 박제 안내드립니다. 바로 더블랙 사이트입니다. 이번 제보자는 더블랙 사이트에서 7,700만 원을 환전하려 했으나 더블랙 은행 문제로 환전이 지연되어 추가로 게임을 하면서 금액을 1억 1,560만 원으로 늘렸다고 합니다. 마지막에는 1,900만 원을 추가로 입금해 1억 1,560만 원을 만들었습니다. 제보자는 환전 지연이 너무 오래 걸려 증거자료를 캡처하려 했지만 이미 차단된 후여서 캡처 또한 하지 못하셨습니다. 제보자는 더블랙 사이트를 사용한 지는 얼마 되지 않았고 1년 넘게 알고 있던 총판의 추천으로 가입하게 되었습니다. 초기 3에서 4일 동안은 환전이 잘 이루어졌으나 14일 새벽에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9일부터 게임을 시작해서 계속 승리했으며 환전이 제대로 이루어졌다면 총 1억 4천만 원을 이길 수 있었던 상황이었습니다. 제보자는 이전에도 총판이 소개한 타 사이트에서 1억 원 가까이 잃은 경험이 있어 더블랙에서 환전이 나오면 잃었던 돈을 복구한다 생각했지만 먹튀를 당해 현재 상황이 매우 혼란스럽고 감정적으로 힘들어하고 있습니다. 끝으로 숲을 보지 못하고 나무만 보는 구멍가게 더블랙과 삼류인생 총판 파이팅. 더 이상 이런 악질 사이트에서 피해가 발생하지 않길 바란다며 용기 내어 제보 주셨습니다.